안녕하세요, 자기님들. 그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옆에 굉장히 허전하지요? 우리 작은 순덕님께서 뭐 입담이 안 터져서 뭐 약간 그런 말들 때문에 오늘 아주 그냥 스페셜한 자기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을 모르면 쎄야를 모른다. 작은 자기님들 모셔보겠습니다. 박수!
걱정하지 말아요. 제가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주 그냥 긴장한 게 아주 그냥
안녕하세요. 아주 아주 긴장이 많이 됩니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우리 스페셜 작은 자기 우리 주영 자기님과 함께 오늘의 만나볼 분은 아주 영합니다. 오늘 제가 굉장히 영하게 입었거든요.
아, 확실한가요? 이거 그래요?
되게 영하게 입었는데?
이거 약간 트렌드가 살짝 지난.
네, 우리 작은 자기 주영님과 함께하고 있는데 오늘의 작은 자기님의 입담이 터지길 기대하며 그래서 우리 이제 자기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기대 바랍니다. 아우, 훤칠해요.
와우, 아주 그냥 생기발랄합니다.
아이고.
아,
예, 우리 자기님들한테 자기소개 한번.
아, 저는 민승현이고요. 저는 교회 온 지 한 2년 정도 됐습니다. 이 교회는 섬긴 지는.
우리 교회 막내죠 또.
2년 정도네.
그렇죠?
막내로. 와, 막내. 여기 이제 3세대, 80년대, 90년대, 이제 2000년대?
어, 아니에요.
아니죠.
아닌가? 90 몇 년생이죠?
98년생이죠.
98년생.
Almost, almost.
와, little almost.
네, 그렇죠.
3세대가 함께 할 뻔한 우리 유퀴즈 온더 블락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우리 막내로 들어오게 됐는데
네네.
음,
어떻게 우리 이 교회에 오게 됐는지.
저는 오히려, 저는 어릴 때부터 교회를 섬기고 다녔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학교 다닐 때, 이제 저한테는 금요예배가 없어졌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 친구랑 한번 저 가보자 하면서 이제 교회를 섬기고, 학교 다녔어요. 저는 오히려 친구랑. 근데 그러다가 이제 왔는데 너무 좋고, 그러니까 처음 저한테 딱 들어오는 그 찬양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오히려.
찬양.
네. 근데 그러다가 이제 저는 이제 그 이후로 어디 갈라 해서 친구랑 이제 이렇게 한잔 할라 갈라 하다가 이제 뭔가 그 설교 날에 되게 저한테 의미 있었던 게 뭐냐면 이제 왜 하필이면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 하셨을까 저한테.
음,
그 설교가 되게 수많은 설교 중에 왜 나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하면서 그 이후로 그 일정을 다 취소하고 사람들 교회 사람들과 그냥 자연스럽게 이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자연스럽게 교회를 섬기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이 교회를 선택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음.
뭔가 굉장히 큰 울림이 온 것 같아요. 우리 자기님들은 아신지 모르겠지만 우리 승현 자기님이 제가 알기로는 이제 유아부를 섬긴다고 들었는데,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수많은 이렇게 봉사를 할 수 있는 데가 많은데 왜 유아부를 선택을 하셨는지.
네. 제가 어렸을 때부터 너무 애기를 좋아하다 보니까 애기들 보면 막 막 화날 때도 있어요.
아,
막 말 안 될 때도 있지만, 아니 화는 나지
<laughs> 화가 나요? <laughs> 우리
<laughs>
않지만,
아이들한테 화를 내셨나요?
네.
아, 그건 아닙니다.
<laughs> 아,
근데 또 그러면서 이제 애교 하나 부리면 저는 그거 하나 다 녹더라고요.
음, 아, 음, 일어나세요.
그거 스트레스 주면서 이제 아, 이런 맛에 애기들 보는구나 하면서 그런 마음이 너무 좋더라고요.
음,
오히려 그런 마음들이 이제
음,
개인적으로 굉장히 이제 정이 가던 아이가 있었는지, 혹은 정말 말 안 듣는.
있었어요. 제가 BBS 섬기면서 어떤 아이가 있었는데 되게 애가 말 안 들었어요. 되게 천방지축인 아이도 있었지만 제가 진짜 1대1로 진짜 제가 이 아이만 계속 지켜봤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 어머니께서 저한테 하신 말씀이 아, 너무나 감사하다고 저한테 이 힘든 아이, 제 딸이지만 너무 힘들지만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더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한마디 들을 때 와, 그냥 아니에요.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힘들지만 그 한마디 듣는 순간 와, 너무 네, 딱 내려가더라고요.
모든 피로가 그냥.
와, 사이다가 빵 뚫리더라고요. 이렇게.
오, 와. 그러면 우리 자기님들한테 이 교회 봉사함으로 인해서 얻는 게 있다면, 정말 이건 진짜 해야 됩니다 하는 게 있다면.
음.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유아부 섬기면서 아, 이 어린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되게 하나님 품 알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게 느끼더라고요. 저 그런 부분에서는요. 왜냐면 세상 물질적으로 막 떨어지는 사람들 많은데 그 어릴 때부터 하나님께서 그런 거 아이들은 그런 거 보고 자라면서 와, 그 아이들은 꼭 열심히 교회 다니겠다 커면서도 진짜 성장하면서 되게 보기 좋더라고요. 그런 거. 근데 애들 막 성경 구절 잘 알고 하는 거 보면 와, 대단하다. 나보다 낫다 오히려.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오히려.
<laughs> 저희 쎄야 막내가 아주 대단하지 않습니까? 혹시 우리, 네, 여러분 혹시 유아부 말고 혹시 다른 곳을 섬겨보고 싶은 곳은 있는지?
우리 쎄야 막내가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
저는 한 번쯤 찬양팀 섬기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근데 이게 또 옛날에 섬기고 싶었는데 또 이제 제가 유아부 섬기니까 두 개를 할 수 없으니까 목사님께서 이러더라고요 저한테.
어,
하나만 열심히 해라. 그냥 봉사 열심히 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이 기회까지 온 것 같아요 지금까지. 근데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한 번쯤은 찬양팀 섬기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하나만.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자기님들이 있으니까 혹시 우리 교회 찬양팀 언젠가 우리가 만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된다면 혹시 교회에 봉사하고 싶은 것들이 있으신 분들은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그럼요. 네.
특히 저 개인적으로 미디어 팀인데, 우리 미디어 팀장이 계신데 저 계속 눈빛을 쏴주시고 계시거든요.
아,
미디어 팀도 항상 오픈이 돼 있으니까 저희 미디어 팀도 혹시 우리 승현 자기님은 주일날 요즘 뭐 하고 지내는지?
그렇죠.
저는 이제 보통 이제 주일이라면 이제 일어나잖아요. 교회 갈 준비를 하는데 저는 이제 좀 나태해진 것도 있어요. 솔직히 저한테는 이제 제가 좋은 사람들 만나고 좀 저한테 의지해주는 사람들 많더라고요. 저희 신앙대에서. 근데 그러다 보니까 한번 다시 들어가 볼까? 이제 그런 마음 시작한 계기가 이제 조금씩 미팅 들어가 다시 시작을 했어요. 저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 질문에 막 큐티 질문 이거 하나 내가 대답 하나 못하는 게 제 자신은 좀 부끄럽더라고요. 왜냐면 옛날 같은 경우에는 진짜 질문 하나에 바로바로 대답하는 스타일인데 뭐 오히려 이제 인재 같은 건 대답 제대로 못하고 이해도 잘 능력 이해하는 것도 부분도 떨어지고 막 내가 이렇게 많이 부족하구나 많이 다시 한번 제 자신 돌아보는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서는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일주일 동안 이제 주일날 지나면 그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그 일주일에 한 번은 복습을 해요. 저는 오히려.
복습을 한다고 하셨는데 우리 GBS를 본문을 갖고 복습을 같이 하시는 건가요?
네네. 네네.
아니면 예배를?
아니요, 그 본문이요.
아, 본문.
그게 오히려 요즘 같은 경우에는 되게 막 너무 많더라고요, 구절이. 막 가끔 지금 뭐지 이게 너무 정신없고 말도 많고 하다 보니까.
그렇죠. 보통 한 장씩 하시니까.
네. 근데 그거 이제 같이 다시 한번 읽으니까 아, 이런 거였구나. 왜냐면 주일날 같은 거는 이제 시간도 빡빡하고 이제 빨리빨리 넘어가야 되니까 막 이제 그런 느낌인데 이제 평일날 같은 날에 이제 제가 편하고 제가 이제 생각하고 진짜 여유 있게 가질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저한테 이제 더 한번 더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 아, 이런 거였구나 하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오히려.
생각했던 질문과는 굉장히 심오하게 대답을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 그런가요?
제가 사실 이 질문을 한 이유가 뭐냐면 혹시 여러분들, 우리 자기님들 아시는 분은 있겠지만 이 인스타를 보고 계셔 깜짝 놀랐거든요.
네네.
왜죠? 뭐가 있었죠?
우리 이승현 자기님의 인스타를 보면 아주 그냥 깨가 쏟아집니다.
아, 무슨 개가 쏟아지나요?
아까 전에 여자친구 대해서 좀 얘기를 하셨는데?
깨가 아우 막 했는데 만난 사람 있습니까?
네.
아, 지금을 기다렸다. 이때를 기다렸다. 야, 요즘 같은 코로나 시기에 사랑을 만나 어떻게 만나게 됐는지.
사랑은 싹 트네요. 네.
제 지인 통해서 만났고요. 제가 좀 좋았던 부분이 이제 가치관들이 너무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생각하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교회도, 여자친구도 교회도 다니고 찬양팀 섬기고 되게 이제 저는 다른 사람 커플들보다 좀 우린 되게 달라요. 우리는 이제 나가서 같이 기도 되게 많이 하고 그 데이트할 때도 신앙 대해서 얘기 되게 많이 해요. 우리는 막 그런 객관적으로 생각해 보면 와, 되게 하나님께 감사했었어요. 왜냐면 이제 이 제가 나태될 시간대 코로나 시기에 와, 이 사람 붙여줬던 게 너무 감사했고 와, 이 세상 속에서는 막 수많은 사람도 있지만 그 와중에 왜 하나님께서 이분을 왜 나한테 주셨을까 기도를 했어요, 역으로. 자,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너무나 행복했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그런 부분에서는요.
배가 왜 이렇게 아픈지 모르겠네. 아, 이렇게 배가 슬슬 아파오네요. 아, 저의 지인들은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지인님들, 네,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해봤는데, 아까도 저희가 말씀드렸지만 우리 쎄야의 막내잖아요.
노력.
그쵸.
자, 우리 쎄야의 막내로서 약간 우리 이 쎄야 청년부에서 약간 세대 차이를 느끼는지.
네네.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왜 날 보면서 얘기하지?
아,
쌍쳐! 어떤 부분에서 약간 세대,
이제 말하는 소통 차이? 막 이게 생각하는 것도 좀 다른 거고, 막 이제 제가 막내다 보니까 교회 사람들 막 이제 결혼할 사람 뭐 찾고, 뭐 나이 막 보고, 근데 우리는 막 이제 그런 이 나이 때는 솔직히 그런 건 신경 안 쓰잖아요, 솔직히.
어. 음.
이제 근데 그런 부분에 조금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오히려.
이 쎄야의 막내로서 장점과 단점.
네네.
언젠가는 이제 곧 어린 이제 막내들이 곧 들어올 텐데,
아.
네.
음.
이제 그래서 위해서 이제 이 쎄야에 들어오면 막내로서 이게 좋고 막내로서 이게 안 좋다.
아, 막내 조금 다 사랑받는 느낌? 아, 그쵸?
사랑을 많이 받으셨나요?
사랑이 넘치는 우리 쎄야.
아, 세야.
네, 좀 뭐랄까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고 막 그런 것도 많이 제가 많이 보고 배웠고요.
음.
그리고 이제 안 좋은 점이가 아, 나이가 먹고 있구나 이런 거.
맞죠?
나이가 먹고 있구나.
최악이죠.
요즘 그런 질문 되게 많아요. 조언과 잔소리의 차이.
아, 딱 선만 지키면 괜찮은 것 같아요. 선이.
그 선만 딱.
네, 막 선만 안 넘으면 그냥 딱 조언 딱 그 정도. 그 이상도 아닌 느낌.
음.
그런 거잖아. 아, 야, 니 나이 때는 이것도 하고 저것도 그랬다. 이러는 순간 이제 참견 딱 잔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행히 우리 교회는 그런 사람이 없는 것 같아서. 그렇죠?
그렇죠?
웃어 넘기는, 웃어 넘기는. 저도 사실 교회 왔을 때
음. 승현자기님은 2020년 동안 이제 거의 지금 11월 말이죠.
11말.
그쵸?
지금 이렇게까지 살면서 2020년 코로나 터지고 좀 많이 힘든 것도 있었을 텐데 제일 고민이 무엇인지.
네. 뭐 하고 싶은지 좀 알아보고 싶은 제 자신을. 그러니까 저도 기도하고 있지만 너무나 답답한 것 같아요.
음.
그런 기분이 이제 솔직히 막 제 친구들 보면 막 자기는 이거 하고 싶어 이거 하고 싶은 거 보면 저는 별거 아닌데 전 그걸 너무 부러워하는 것 같아요. 그게 별거 아닌데 좋겠다 꿈은 가져서 그러니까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어서.
음. 음.
근데 나는 그런 거 들으면 살짝 이제 나는 뭐 하고 있는 거지? 막 하고 싶은데 뭐 하고 싶은지 모르는데 답답하고 이제 빨리 안정적으로 하고 싶은데 그것도 안 되고 그러니까 솔직히 이제 누구보다도 저는 이제 좀 빨리 좀 가고 싶은 사람이에요. 저는 이제 좀 이제 결혼 빨리 하고 싶은 사람이고, 네네.
결혼도 말요. 결혼은 언제 하고 싶고 또 어떤 가정을 꾸리고 싶으신지.
저는 이제 행복한 가정 꾸리고 싶은 이유가 이제 젊은 아빠가 되고 싶은 이유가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제가 나이 들어서 결혼하면 이제 놀아주고 싶었는데 하고 싶어도 체력 안 따라주니까 이게 너무 미안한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을 보면 저는 이제 차라리 젊을 때 결혼해가지고 애도 빨리 낳고 그런 하는 게 저는 목표인 것 같아요. 오히려.
이건 진짜 보통 20살 때 하는 진짜 고백이 아닌데 정말로 승현이가 약간 못 본 사이에 되게 성숙해진 느낌을 제가 되게 많이 받아요. 왜냐면 저는 승현 자기를 처음 만났을 때가 이제 아마 3년 전이었을 것 같은데 그때 우리가 춤도 약간 트와이스 춤을 <laughs> 이렇게 Likey라는 곡을 아신다면
이제 조그맣게 나갈 거야. 이제 조그맣게 나갈 거야.
그때 살짝 얘기를 나누고 지금 3년이 건너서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걸 비교해보면 이게 승현이가 내가 생각했던 승현이가 맞나 할 정도로 엄청 성숙하고 생각하는 것도 되게 욜로잖아요. 보통 20대 초반은 욜로잖아요.
그쵸.
아, 내일은 뭐 먹냐? 내일은 어디 가자. 약간 이런데 승현이는 벌써 26살에 이제 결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하는 것 자체가 되게 성숙하다고 생각을 하네요.
그 욜로라는 자체가 저한테는 살짝 쓸데없다. 시간 낭비다.
듣고 있나?
어,
승현 자기님이 가지고 있는 이 꿈을 이 20대가 넘어도 30대가 넘어도 꼭 가지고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쵸.
화이팅!
음.
화이팅!
자, 혹시 우리 승현 군은 유퀴즈 온 더 블럭 보신 적 있어요?
솔직히 없습니다.
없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또 이제 설명을 해드리는데, 저희가 이제 퀴즈를 맞히면 선물을 드립니다.
네네. 선물 뭔가요? 궁금하네요, 되게.
선물은 저도 모릅니다. 제작진들이 준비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선물을 준비하고 또 못 맞춰도 선물을 드려요. 그러니까 전혀 부담 없이 여기 있다 우리 자기 백 있거든요.
네네.
저희들이 전혀 부담 없이 퀴즈를 맞춰보는 시간을 갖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quiz!
You <laughs>
Yes.
아, 키
오케이, 퀴즈.
오케이.
예, 우리 자기님 가져오시고요.
자기 자기.
자기 한번 보여주세요. 자, 여러 가지 이제 띠이 있는데 여기서 하나를 고르셔가지고 하는데, 아, 문제가 아주 그냥
이름 갈까요?
이름.
이름, 키워드 이름입니다.
아이를 낳지 못해 멸시받던 한나가 하나님께 간구하여 하나님께서 한나의 간구에 대한 응답으로 아이를 주십니다. 아이의 이름은 사무엘인데요. 한나가 아이를 사무엘이라고 이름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 1번. 한때 멸시받던 때가 생각나고 그때를 생각해보니 사무치게 쓰라려서 사무엘.
2번.
2번. 앞으로 사무엘이 일, 즉 사무를 잘 해야 한다고 생각해서 사무엘.
아, 3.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하여 사무엘.
오, 4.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해서 사무엘.
5.
어, 저 딱 드는 순간 한 번 제,
3번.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하여 사무엘.
음.
정답일까요? 틀렸습니다. 정답은 4번.
아, 4번, 4번.
아,
자, 해설을 3번.
네네.
예수님 이름에 대한 설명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4번 정답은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라고 해서 3번이랑 4번이랑 굉장히 헷갈렸을 텐데 아쉽게도 3번 틀렸습니다.
음, 아쉽게도.
틀려도 상품 드려요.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이제 골라서 하나 고르셔가지고 재밌습니다.
하나 고를 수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하늘
파랑색.
자, 제가 따드리겠습니다. 이거 우리 작은 자기님이 펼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럼 우리 승현 자기가 한번 읽어볼까요?
안마기.
안마기가 나왔습니다.
안마기? 와, 안마기? 대박!
아, 안마기.
사실 안마기라고 생각해서 순간 막 이거 생각하고 있었거든?
아.
와,
근데 이거 시원한데요?
시원하네?
그러네요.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좋죠?
오늘 이렇게 출연하셨던 소감 한마디 자기님들에게.
아, 오늘 막 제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이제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진짜 언젠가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나왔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다음 분 게스트 나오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히려 생각지도 못했던 거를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히려.
아, 감사합니다. 또 우리 스페셜 자기자기님, 주영님, 와, 오늘 이렇게 같이 하신 소감 어떠십니까?
저는 오늘 사실 너무나 떨리고 되게 이 광경을 여러분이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정말 여기 라이트와 여기 수고하시는 여러 제작분이 앞에 계신데 정말로 우리 쎄야가 너무나 따뜻한 공동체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이렇게 느끼고 갑니다.
저도 우리 자기님, 우리 주영 자기님 이렇게 떠는 거 처음 봐가지고 볼 때마다 웃음이 났는데, 우리 아주 잘하셨어요.
후덜덜덜, 후덜덜덜이었습니다. 네.
입담이 폭발해가지고 오늘 제가 굉장히 편했습니다.
다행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우리 한번 두근두근을 한번 맞춰볼까요? 우리 옛날 생각을 되돌려 보면서.
나는 어떻게?
자, 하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렇게.
두근두근.
두근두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두근두근.
두근두근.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